반갑습니다. 수학의 정석 차현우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제 이 단, 삼 단원의 마지막 이론, 네 번째 이론이 바로 배각 공식, 반각 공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와 관련된 문제풀이까지 오늘 진행을 하면 삼 단원의 이론편을 마칠 텐데, 실제로 처음 배웠던 삼각함수 정의, 시컨트, 코시컨트, 코탄젠트. 어, 당연히 이건 중요하고요. 두 번째, 덧셈 정리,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알파 플러스 베타나 알파 빼기 베타를 풀어 쓰는 방법. 이게 이제 핵심인 거야. 지난 시간에 이제 마지막 끝자락에 배웠던 합성, 음, 번외편으로 생각하면 되겠어요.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정도만 간단하게 이제 뭐 조금 더 이제 깊게 들어가면은 어, 각을 변환하는 것까지. 그 다음에 오늘 배우는 배각 공식, 반각 공식 역시 어, 엄밀하게 말하면 굳이 따로 배울 필요는 없는 부분이야. 왜 그러냐면은 덧셈 정리를 전부 다 간단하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또 교육과정에 직접적으로 언급된 내용도 아니기 때문에 뭐 굳이 공식 자체를 가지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만, 이 배각 공식, 반각 공식 중에서 특별한 형태들은 또 문제 풀다가 중간에 자주 등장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좀 아는 학생들은 좀 편리하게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눈도장을 찍어 놓는 거를 추천합니다. 알겠습니까? 실제로 이제 구술 면접, 뭐 저기 뭐 논술, 수리 논술, 대학 과정 중에서 그 논술이나 구술 면접 같은 거 준비하는 수험생들은 또 학교별 이런 것들이 중간에 또 많이 나오거든요. 예. 뭐 최근에 홍대 논술 문제 같은 경우 나온 적도 있고. 자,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뭘 하느냐? 각을 두 배 하는 거야. 제일 처음에 배각 공식은. 근데 각을 두 배 하는 거를 이걸 따로 물론 외우면 좋지만 사실은 이건 거죠. 사인의 이 알파가 뭐니? 라고 물으시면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사인의 어, 알파 플러스 알파입니다. 이거를 싸코 코사 돌리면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더하기 코사인 알파 사인 알파 하니까 이 값이 뭐가 되는 겁니까? 이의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가 되어서 어, 이 사인 코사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걸 보면은 사인 이 알파를 떠올릴 수 있으셔야 하고요. 또 요거를 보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풀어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각이 두 배가 되면은 어, 사인 코사인의 곱, 다시 말하면 뭐 이 차식이 되는 거랑 비슷한 느낌으로 어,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 방법으로 코사인도 하는 거야. 코사인의 이 알파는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알파니까 이거는 그러면 코, 코, 사, 사 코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빼기 사인 알파, 사인 알파니까 그렇습니다. 코사인의 제곱 알파 마이너스 사인의 제곱 알파. 자, 이렇게 외우셔도 됩니다. 자, 일단은 이런 거네요. 코사인은 각을 두 배 했더니 제곱 빼기 제곱이야. 어, 이게 이 차식이 됐어요. 이 차식. 그리고 코사인 제곱 자리에 일 빼기 사인 제곱 집어넣을 수도 있겠죠? 이 식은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알파라고 쓸 수도 있고요. 또는 여기다가 사인 제곱 자리에 일 빼기 코사인 제곱 집어넣게 되면은 빼기 일 더하기 코사인이기 때문에 이 값은 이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일이라고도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코사인에 관한 배각 공식. 탄젠트는 어떻게 구합니까? 라고 물으시면은 똑같아요. 탄젠트의 이 알파는 탄젠트의 알파 플러스 알파니까 일 마이너스 탄젠트의 곱. 아, 그럼 탄젠트의 제곱 알파고요. 탄젠트 알파 더하기 탄젠트 알파니까 이 탄젠트 알파라고 쓸 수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어, <clears throat> 상위권 학생들은 자주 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외워져요. 어, 이것도 쌤이 어, 여러분 만약에 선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외우기를 추천합니다. 내일 모레 내신 준비를 하고 있어. 아, 진짜 시험 얼마 안 남았어. 이런, 이런 학생들은 이제 요걸 외우기보다는 요거는 이제 이해를 하고 빠르게 넘어가시고 진짜 내신에 자주 나오고 중요한 내용들 중심으로 어, 좀 시간을 효율적으로 썼으면 좋겠고요. 선행하는 수험생들은 뭐 이런 것들은 자주 보면 자동으로 외워지면 뭐 대학 과정 가면 이거 안 외우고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어, 다 외우셔야 되고, 어쨌든 고등 과정에서도 자주 미적분 문제 풀다 보면 나오는 내용입니다. 나중에 문제 풀다 보면은 어, 사인 제곱을 적분하는 문제가 나와요. 적분 문제 중에서. 근데 제곱을 적분하기는 힘들거든요. 뭐 어떻게 하느냐? 아, 사인 제곱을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야. 이거는 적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적분도 할 때 사용이 되기 때문에 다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이제 반각 공식인데, 아이고, 반각 공식은 방금 했던 여러 공식들 중에서 특별히, 아이고, 특별히 요식 코사인 이 알파는 아까 일 마이너스 이의 사인 제곱 알파 또는 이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일. 아까 했었지, 방금 배각 공식에서. 이거를 이용해서 만드는 겁니다. 어떻게 만드느냐? 이런 거 넘기고 나누시면 값이 사인의 제곱 알파는 뭐냐면은, 제곱 알파는 넘기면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알파 나누기 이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거랑 이거를 조합해서 넘기고 나누시면은 코사인의 제곱 알파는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알파. 이거 이가 왜 들어갔니? 어, 이렇게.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잠깐 미안해. 코사인의 이 알파야, 이 알파. 어, 코사인의 이 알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인이나 코사인의 제곱을 일 차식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반각 공식은 뭐냐? 그랬을 때 나는 사인의 제곱 이분의 x를 구하고 싶어요. 각이 절반이 된 거. 그러면은 요 알파 자리에 이분의 x를 집어넣으면은 알파 자리에 이분의 x 집어넣으면 이 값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라고 쓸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반각 공식입니다. 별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실 앞에 있던 식하고 똑같은 식이지. 코사인의 제곱의 이분의 x는, 아이고 알파가 아니라 x. 네. 여기다 이분의 x를 집어넣게 되면은 이분의 일 더하기 코사인 x. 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지금 탄젠트는요, 코사인분의 사인이기 때문에 이 값은 이것분의 이거 하면은 일 플러스 코사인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그러니까 뭐 반각 공식은 사실 굳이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근데 반각 공식이 사용이 됩니까? 사용이 돼요. 어디 사용이 되냐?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적분하는 과정에서 아 이거 제곱짜리를 일 차로 만드는 과정에서 사용이 되는 거죠. 근데 위에 식도 뭐 괜찮고 아래식도 어 이거는 뭐 이제 그냥 눈도장만 찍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되겠습니까? 끝! 그럼 이제 이와 관련된 내용을 지금 배웠던 덧셈 정리, 또 방금 직전에 배웠, 지난 시간에 배웠던 뭐 삼각함수의 합성, 예, 이런 걸 같이 조합을 해서 문제풀이를 어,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